10살 정도 되는 아이가 며칠 전에 엄마와 아빠, 동생과 함께 찾아왔었습니다. 인라인을 타다가 넘어졌는데 치아가 부러졌고 엄마가 이곳저곳 치과를 많이 알아보고 이 치아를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물어봤는데 대부분 올세라믹을 해야 된다고 하고 레진으로는 해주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마침 저희 병원은 레진을 한번 해보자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찾아왔다고 하셨습니다. 사실 10살이면 앞으로도 이 치아가 영구치의 교합이 완성되기까지 한 10년은 더 걸릴 거고요. 그 과정 중에 올세라믹을 하게 되면 잇몸의 라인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그래도 가급적이면 레진을 한번 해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표시하는 이 환자의 오른쪽 별표 친 이 오른쪽 치아를 이렇게 하얀색으로 레진이 될 수 있게 이 부분이 레진 치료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시도하기로 하였습니다. 굉장히 거칠게 깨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 치아는 이 끝 라인이 굉장히 빛의 투과도가 높기 때문에 약간 회색빛을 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치아가 얇기 때문에 끝으로 갈수록 치아가 얇기 때문에 교합을 생각해서 이 이제 레진을 하게 되었을 때 이 반대편에 보이는 이 끝부분은 얇아서 교합을 할 때마다 뭔가 음식을 씹거나 할 때마다 치아가 깨질 수 있음을 환자의 보호자에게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빗금치는 경계선 부위는 약간의 삭제가 보다 나은 접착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을 삭제하고 치아를 이렇게 대칭이 될 수 있도록, 가급적 대칭이 될 수 있도록 레진을 올릴 것을 예상하고 치료에 들어갔습니다. 표친 치아 부분을 레진을 완성을 한 부분이고요. 사실은 이 끝에 있는 부분을 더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처음에는 더 길게 약간 투명도가 있는 레진을 써서 모양을 맞췄었는데요. 그런데 아래 치아에 위에 치아랑 아래 치아의 교합 관계를 계속 확인하는 과정 중에서 이 밑에 있는 이 세모 부분, 이 끝에 있는 이 부분은 교합 조정을 하면서 모두 다 삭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 화살표 치는 이 부위가 환자의 왼쪽 치아보다는 오른쪽 치아가 좀 더 가이드가 많이 돼서 조금 길이가 짧은 부분들이 눈에 띄게 보입니다. 레진의 결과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중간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는 자연치는 좀 더 투명한 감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표현하려고 했었다가 그랬다가 이 빗금친 부분들이 이 부분들을 약간 하얀색으로 이렇게 실선으로 된 부분들을 투명도 있는 레진을 써서 치료를 하려고 했다가 교합 관계를 확인하는 과정 중에서 이 부분이 다 삭제가 되어 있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투명도 있는 부분들을 살리지 못했던 부분들이 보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친구가 초등학교 3학년 정도 되는 아이여서 정말 치료하는 내내 울면서 엄마 손 꼭 붙들고 치료에 대한 공포가 있기 때문에 울면서 치료하는 걸 간신히 달래서 치료했던 거라서 다시 재치료를 하기에는 부담감이 있어서 이 정도의 결과를 만족하고 치료를 마쳤습니다. 그래도 환자분이 굉장히 만족을 해서 보람있게, 그렇지 않으면 올세라믹 치료를 한다든지 했을 텐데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.